사시사철 손님이 끊이질 않는다는 이곳. 이야, 진짜 많이들 오셨네.
올해가 말띠잖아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들어오실 땐 두 발로 들어오시지만 나갈 땐 네 발로 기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배불러서요?
말 끝나기 무섭게 줄줄이 등장하는 음식들.
어, 좋아 좋아. 폭신폭신.
뭘 먹을까 고민될 정도로 맛있는 게 참 많습니다.
와, 겉바속촉. 따끈따끈. 오, 수제비.
만!
진짜 맛있는 거는 김치찜이죠.
오늘의 진짜 주인공은 한국인이 사랑하는 묵은지와 야들야들한 수육, 두 가지 맛이 한데 뭉쳤다.
으아. 오. 우와.
자작하게 끓여 먹는 묵은지 수육찜과 <laughs> 달걀찜, 해물파전, 수제비를 한방에 즐기는 묵은지수육찜 세트.
이야, 오늘 기대되는데요.
아이고, 이 중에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이야.
김치. 어우, 색깔 보세요. 어머나. 김치, 김치.
아이고, 화면을 뚫고 나오는 이 아삭한 식감.
아, 김치, 김치.
김치가 잘 익은 것 같아. 맛있게 익은 것 같아.
야들야들한 수육에 김치 한 장 돌돌 말아 먹으면
와.
아, 이거죠, 이거죠.
이보다 잘 어울릴 순 없다.
아, 최고의 궁합이에요.
고기를 올리고 김치를 올려서.
흰쌀밥에. 어머.
아이고, 얼마나 맛있는지 표정만 봐도 알겠다.
음.
고기는 부드럽고 김치는 아삭아삭해가지고 되게 맛있을 수 없는 조합. 아, 맛없을 수 없는 조합.
김치찜을 먹으러 왔는데 여러 가지 음식을 막 먹을 수 있으니까 좋죠. 질리지가 않아요.
그렇지. 찜이 살짝 매콤하다 싶을 땐 다양한 세트 메뉴로 노선 변경.
국물.
<laughs> 맛있는 행복에는 끝이 없습니다.
파전.
계란찜도 있고 해가지고 아이랑도 같이 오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조합이 너무 좋은데요?
남녀노소 모두를 만족시킨 묵은지수육찜 세트.
음.
이 알찬 구성은 어떻게 탄생한 걸까요?
원래는 김치찜 하나 단품만 나왔었거든요. 근데 손님들 배불리 드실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게 뭐냐 생각 끝에 다양한 메뉴를 준비해봤습니다. 수육 김치찜 칼칼한 맛을 잡아주기 위해서 달걀찜과 수제비를 만들게 됐고요.
아이고, 겉은 바삭, 속은 쫄깃. 요 해물파전은요?
파전은 그냥 먹어도 좋고 김치찜과 삼합으로 먹어도 아주 맛있습니다.
그렇죠.
아이고, 이분 먹는 법 좀 아시네.
근데 사장님이 너무 바쁜 거 아니에요?
아, 바쁘셔서 어쩔 수 없죠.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것만 보면 저는 즐겁습니다. 일하는 게.
<laughs> 요 다양한 세트 메뉴 중에서도 일 등으로 꼽히는 건 바로 묵은지.
묵은지는 세로로 찍어야죠.
아휴, 요, 요 딱 한 입만 먹어도 감칠맛이 팡팡.
김치는 매일 먹는데 왜 안 질릴까요?
음. 그러게요. 분내도 안 나고 시, 시지도 않아요.
깔끔하면서 묵은지인데도 또 아삭함이 남아있고 어, 그게 너무 좋네요.
군내 없이 깔끔하고 아삭함이 살아있는 묵은지.
우리 집 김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김치 색이 왜 이래요?
응? 아까 봤던 묵은지는 분명 빨간색이었는데 웬 하얀 김치?
어, 배신감.
게다가 꽁꽁 얼어 있습니다.
너 누구니?
원래는 이렇게 빨간색 김치였는데 제가 제 방식대로 하얀색 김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왜? 제일 먼저 김치 양념을 다 씻어버립니다.
이걸 그대로 숙성시키면 분내가 많이 나고 그렇기 때문에 씻어서 냉동에 숙성을 시켜야만이 분내가 안 나고 맛있어요.
이어서 숙성 과정에서 김치가 흐물흐물해지지 않게 물기를 쫙 뺀 다음 냉동실로 직행.
안 난다.
이렇게 숙성해요.
한 달간 영하 십오 도에서 숙성시킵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김치의 겉면이 얼어 있어서 아삭한 맛이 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냉장고로 옮겨서 일주일간 서서히 김치를 녹이고 또다시 냉동실에 넣고 일주일 더 숙성. 이래야 군내 없이 아삭한 묵은지가 된다네요.
네.
어, 이대로 먹으면 어떤 맛일까요?
묵은지 씻어 먹어도 맛있잖아요.
담당 피디 부럽다, 부러워.
와, 아삭아삭 되게 시원하네요.
황태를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어, 황태도 덕장에서 얼렸다 녹였다 하듯이 김치도 얼렸다 녹였다 하면 더 아삭한 맛이 나고 깔끔히 맛있습니다.
어, 정말 군내 안 나겠네요.
이제 김치에 맛을 입힐 차례.
뭐로 만드신 거예요?
고춧가루, 마늘, 생강, 새우젓.
양념 맛의 비법은 바로 이것. 그 정체는?
빠다.
빠라.
참기름. 그리고 고추기름을 넣은 소스예요.
이야, 확실히 좀 색다른데요?
요 특제 소스를 넣어야 볶음 김치처럼 고소한 맛이 난다죠.
감칠맛.
구수한 돼지 등뼈 국물에 두 시간 졸이면 묵은지가 된다는데,
어, 군침 돌아요.
이때 김치를 들었다 놨다 하면서 양념을 골고루 먹인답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정성의 결과물이지요.
네.
제가 이거 하기 전에 반찬 가게도 하고 족발집, 보쌈집까지 겸해서 같이 했었거든요. 잘 됐었는데 그게 오래 가지는 않더라고요.
확실한 한방이 필요했던 그때
반찬 가게에서 김치찜을 했었고 족발집 하면서 보쌈도 같이 하면서 내가 잘할 수 있는 걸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두 개를 합친 겁니다.
평범한 비주얼로는 경쟁력이 없겠다 싶어서 수육을 먹기 좋게 썰어 올린 장사의 신. 그 선택은 손님들 마음에 적중했죠.
분내 같은 게 없고요. 너무 맛있네요.
아이고, 맛 궁합은 또 얼마나 좋은지. 수육과 묵은지, 김이 만나면 그야말로 천생연분.
아, 이거죠, 이거죠.
고기가 되게 입에 들어가고 나면은 몇 번 씹고 나면 없어져요.
고기의 그 냄새 때문에 잘 안 먹는데 여기는 그런 게 전혀 없어서 이건 드셔보셔야 알아요.
음. 와, 고기네도 없고, 묵은지 국내도
제가 말씀을 드리기가 어렵네요.
잡내는 꽉 잡고 부드러움은 확 끌어올린 수육.
없고. 어허. 어, 완벽해요.
고기 갑니다.
네.
수육을 삶는 과정에 비밀이 숨어있지 않을까? 느끼함을 잡아줄 과일, 채소 넣고 간 잡는 양념도 투하. 여기에 꼭 들어가야 한다는 이것.
뭐죠? 어, 이 색 커피가루요?
커피가루예요. 고기의 풍미를 살려주고 색깔도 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자, 이제 고기 들어갈게요.
네.
주인공인 삼겹살을 넣고 삼십 분을 끓일 차례.
넣고.
그런데
그게 단가요?
아니, 이것은
막걸리.
막걸리.
막걸리 한 잔.
아하. 고기 취하게 부들부들.
전통주인 막걸리를 넣, 넣으니까 잡내도 없어지면서 고기 연육작용 때문에 훨씬 부드럽더라고요.
네. 그래요.
아하, 맛의 비법은 요 막걸리.
사람도, 음, 고기도.
중요하긴 한데 제일 중요한 건 아니에요.
에? 또 있어요?
그럼 도대체 뭐가 맛의 비법인 거예요?
고기.
아니, 아까 들어간 건 평범한 삼겹살이었는데
당연한 말씀인 것 같기도 한데.
그냥 고기를 넣은 게 아니고 한번 재웠어요.
코 재워요?
맹물에 재운 게 아니라 이 두 가지를 넣고 재웠다.
노란색은 겨자가루, 녹색은 녹차.
음.
이 두 가지로 고기를 재우는 겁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매운 향이 나는 겨잣가루와 연육작용에 도움을 주는 녹차. 핏물을 뺄 때 맛에 도움이 되는 재료를 쓰고 싶어서 이 두 가지를 선택했다는데요.
제가 족발집 했다고 했잖아요. 그때 냉채 족발을 하면서 겨자 소스를 넣는데 잡내를 없어지고 핏물 빼는 데는 이게 최고더라고요.
이 녹차는 어쩌다 활용하게 됐느냐?
제 고향이 보성 근처거든요. 그래서 보성 근처에서 녹차가루가 많이 나기 때문에 활용을 해봤더니 확실히 고기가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신의 비법. 겨잣가루와 녹차를 푼 물에 열 시간 고기를 재우면 잡내 없이 깔끔하고 이렇게 부드러운 식감을 느낄 수 있다는 말씀.
이야.
오 년간 전국의 맛집을 돌아다니며 맛을 연구한 장사의 신. 그 숱한 노력 끝에 손님들 마음을 찜한 지금의 맛이 탄생했죠.
너무 좋아요. 와, 대박 맛있어 보여요.
날씨가 추우니까 따끈한 게 좋아요. 맛있어요.
<laughs> 부드러운 수육과 아삭한 묵은지가 만나 더 풍성한 맛을 내는 것처럼
짠.
맛있는 음식도 여럿이 함께 먹을 때 그 맛이 배가 되는 법.
그럼요.
되게 맛있겠다, 이거.
좋은 사람들과 함께 먹는 특별한 한상. 이보다 더 완벽한 순간이 또 있을까요?
가족들이 한꺼번에 배불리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좋았어요?
네! 함께 먹을수록 더 행복해지는 음식, 묵은지수육찜 세트였습니다.